안녕하세요, SHUSHUNG입니다. 오늘은 디즈니씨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해 완벽 가이드를 준비해봤어요. 추천 어트랙션, 패스권 개념, 판타지 스프링스까지 정복할 수 있는 방문 시 행동 강령을 준비해봤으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뽕 뽑고 오시길 바랍니다. 1. 추천 어트랙션. 일단 디즈니씨는 디즈니랜드에 비해서 스릴 넘치는 어트랙션이 많아서 어른들도 즐겁게 놀 수 있다 라는 리뷰를 보고 갔는데요. 확실히 자이로드롭, 롤러코스터 같은 스릴 넘치는 어트랙션이 좀 더 있긴 했습니다. 다만 한국 놀이공원 대비 디즈니씨 역시 스릴이 메인이라기보다는 스토리로 감동을 주는 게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대표 어트랙션 5개 정리해볼게요. 소어링. 세계의 유명한 장소들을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어트랙션입니다. 디즈니씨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어트랙션 중에 하나예요. 제가 갔을 땐 2시간에서 4시간까지 제일 줄이 길었어요. 이건 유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겨울왕국. 나중에 따로 설명드리겠지만 작년 6월 디즈니씨에서 최대 규모로 확장한 판타지 스프링스라는 구역이 현재 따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겨울왕국, 라푼젤, 피터팬을 배경으로 한 3개의 어트랙션이 유명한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게 바로 이 겨울왕국입니다. 배를 타고 스토리를 보는 보트 라이드 형태 어트랙션으로 스릴보다는 스토리에 집중한 그런 어트랙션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약간의 반전이 있어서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퀄리티와 연출이 기가 막히니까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센터 오브 디어스. 입장하자마자 보이는 화산 구조물이 바로 이 센터 오브 디어스 어트랙션이에요. 소설을 기반으로 지구 속을 여행한다 라는 컨셉의 어트랙션이고요. 대기줄부터 타기 직전까지 볼거리가 가득해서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한 차량에 6명이 탈 수 있는데 탈 수 있으면 앞줄에 타는 게 좋을 것 같았어요. 저는 맨 뒷줄이라 많이 가려서 조금 아쉬웠어요. 인디아나 존스. 인디아나 존스에서 영감받은 어트랙션으로 스토리가 탄탄하고 스릴이 있어 인기가 많습니다. 대기하는 곳도 고대 유적 느낌으로 잘 꾸며져 있어서 볼거리가 많아요. 타워 오브 테러. 유령 호텔 컨셉의 자이로드롭 어트랙션으로 스릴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도 함께 탄 사람이랑 미니게임으로 점수 겨루기 하기 좋은 3D 슈팅게임 어트랙션 토이스토리, 잠수정을 타고 해저 세계를 탐험하는 해저 2만 마일, 롤러코스터가 아니라 다크라이더 형식으로 스토리를 보는 게 메인입니다. 라푼젤, 보트를 타고 라푼젤 속 랜턴 축제 장면을 체험하는 어트랙션이고 특히 OST가 유명하잖아요. 그런 아는 유명한 OST들이 나와서 더 재밌고 몰입감 있게 볼 수 있습니다. 360도 회전하는 롤러코스터 레이징 스피리츠. 이게 확실히 롤러코스터 타는 느낌이 나서 재밌었어요. 짧아서 아쉬웠지만 대기줄이 상대적으로 짧아서 기다릴만 했던 그런 어트랙션이었고요. 신밧드 보야지, 보트라이딩 형식의 퀄리티 높은 어트랙션입니다. 기대 없이 갔는데 대기줄도 되게 짧았어요. 한 15분? 기대 없이 갔는데 퀄리티가 좋아서 감동이었습니다. 향까지 세심하게 연출을 했더라고요. 피터팬 역시 보트라이더 어트랙션으로 3D 안경을 끼고 체험한다는 게 좀 더 다릅니다. 여기는 기다리는 곳이 너무 예뻐서 사진 찍으면서 기다리면 시간 되게 잘 가요.
그 외에 개인적으로 지니 배경의 매직 램프 시어터는 일종의 마술쇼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일본어를 몰라서 그런지 재미가 좀 덜했고 심지어 시간도 꽤 길어서 약간 아까웠어요. 시간도 아까웠고 티켓을 여기에 썼던 것도 좀 아까웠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유일하게 아쉬웠던 어트랙션입니다. 추천 어트랙션은 이 표를 참고해주세요. 제가 타본 것들 중에서는 요 순서가 제일 재밌었습니다. 요 링크로 구매하시면 저에게 일부 수수료가 제공됩니다. 도움되셨다면 여기서 구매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패스권 종류, 이렇게 주요 어트랙션에 대해서는 소개를 드렸고 이걸 다 기다리면서 타면 하루에 두세 개밖에 못합니다. 대기줄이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래서 디즈니랜드, 디즈니씨에는 입장권과 별개로 패스권이라는 게 있어요. 도쿄 디즈니 리조트 앱을 다운받고 입장권을 등록하면 이런 화면이 보이거든요. 여기 보이는 이 세 가지 종류의 입장권으로 미리 찜을 해서 내 자리를 예약하는 게 우리의 미션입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보이는 이 DPA는 유료입니다. 어트랙션에 따라서 15,000엔에서 20,000엔 정도 하는데 인기 있는 어트랙션은 없어서 못 삽니다. 저는 한두 개 정도는 DPA를 쓰는 게 만족도가 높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DPA를 사용하시면 입장 전까지 대기가 거의 없어요. DPA는 판타지 스프링스 내에 있는 어트랙션 및 인기 어트랙션 대부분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유료니까 대기줄이 길고 인기 있는 걸 구매하는 게 좋겠죠. 구매 추천드리는 어트랙션은 소어링, 겨울왕국, 라푼젤입니다. PP는 40주년 기념으로 DPA처럼 찜할 수 있는 티켓인데 무료예요. 올해 4월 1일까지만 운영한다고 하는데 더 운영할지는 추후 안내를 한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이 PP로는 판타지 스프링스 내부의 어트랙션은 잡을 수가 없어요. 이때 가능하다면 저는 인디아나 존스, 레이징 스피리츠를 이 PP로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니 시어터를 이 PP로 잡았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왕이면 인디아나 존스, 레이징 스피리츠를 잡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SP. SP도 무료입니다. 다만 SP로 입장하더라도 DPA가 아니면 꽤 길게 기다려야 했어요. 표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DPA는 유료, 나머지는 무료. 이걸 사용해서 내 자리를 많이 찜하는 게 최고입니다. DPA 따로, PP 따로, SP 따로 이렇게 예약을 할 수 있고요. 이때 패스마다 발급 제한 시간이 있어요. DPA는 1시간 후에 재구매가 가능하고 이 PP는 한 번 예약하고 나서 2시간 후에 재발급이 가능하고 이런 발급 제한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하지만 2시간이 되기 전에도 내가 먼저 탔다, 시간대를 앞 시간대 잘 잡아서 탔다 라고 한다면 이 2시간을 기다리지 않고도 바로 다음 패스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가까운 타임에 잡는 게 좋겠죠. 바로 타고 다음 패스를 예약할 수 있으니까요. 판타지 스프링스 못 가면 많이 서운할까요? 네.
저는 만약 이걸 못 봤다면 너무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싼 것도 아니고 저는 하필 제일 비쌀 때 가서 입장권만 10만 원을 줬거든요. 10만 원을 주고 이걸 못 봤다? 아, 너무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판타지 스프링스 구역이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DPA나 SP로 내부에 있는 어트랙션 입장권을 보유하고 있지 않으면 아예 해당 구역 자체를 못 들어가게 막아놨어요. 그래서 경쟁이 더 치열한 것 같습니다. 디즈니씨 기존 구역도 되게 잘 꾸며져 있는데 내부는 확실히 차원이 달랐어요. 볼거리도 많았고 동화 같은 분위기가 진짜 최고더라고요. 특히 겨울왕국 얼음성의 야경과 피터팬 화산은 진짜 황홀했어요. 개인적으로는 야간 타임이 더 멋졌습니다. 또 유원지 식당은 비싸고 맛없을 거라는 편견을 깨부순 라푼젤 배경식당, 스너글 더글링 새우버거가 가성비 맛 둘 다 잡은 곳이라 추천드리고 싶어요. 행동강령 나갑니다. 개인적으로 판타지 스프링스는 꼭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내용 포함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가 오픈런이 가능할 것인가 가 중요할 것 같아요. 여행 중에 가는 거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오픈런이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픈런이 가능한 시나리오, 아, 나 진짜 오픈런 도저히 못하겠다 하는 시나리오까지 둘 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오픈런 가능하다 시나리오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 오픈하기 2시간에서 2시간 반, 좀 빠르면 3시간 전에 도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전에 편의점에서 먹을 간식들 많이 사가세요. 샌드위치, 간식거리 같은 것들 좀 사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3시간 동안 기다리는 게 말이 쉽지 힘들잖아요. 좀 앉아서 기다리면 좀 나으니까 돗자리 미리 준비하셔서 앉아서 대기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많잖아요. 이제 그때 앱 다운받고 입장권 등록해도 늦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일행이랑 그룹으로 묶어줍니다. 입장권은 미리 구매하는 게 더 저렴하기 때문에 마이리얼트립에서 구입했습니다. 이 링크로 구매하시면 저에게 일부 수수료가 제공됩니다. 도움되셨다면 여기서 구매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입장하면 바로 DPA를 눌러서 판타지 스프링스 겨울왕국 또는 소어링을 잡아줍니다. 참고로 판타지 스프링스 내 어트랙션은 요 순서대로 인기가 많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오픈타임에 사람이 너무 몰렸다 그러면 간혹 서버가 터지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DPA가 인터넷으로 구매가 되지 않는다면 입장하고 지구본 기준으로 바로 오른쪽에 안내 데스크가 있습니다. 달려가서 오프라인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바로 SP를 눌러서 판타지 스프링스 어트랙션을 노립니다. 그 다음 PP로는 인디아나 존스나 레이징 스피리츠를 잡아줍니다. 인디아나 존스가 좀 더 인기가 많아요. 일행이 있다면 DPA, SP, PP 담당을 나눠서 각자 잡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미션을 다 했으면 소어링 쪽으로 달려가서 줄을 섭니다. 줄을 서서 탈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초반에 줄 서서 타거나 DPA로 잡거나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줄을 기다리면서 편의점에서 사온 간식을 먹어줍니다. 초반에 이렇게 잘 해결했으면 다음 DPA, SP, PP 열리는 시간에 맞춰서 무한 새로 고침하면서 잡기 시도하시면 됩니다.
사실 겨울왕국, 소어링, 인디아나 존스만 탔으면 뽕 뽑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세 개는 꼭 잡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침부터 오픈런을 했는데 이거는 꼭 타고 오시면 좋겠죠. 사실 타지 않더라도 볼 게 정말 많아요. 그래서 대기 시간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구경도 열심히 해주고 간식도 먹어주고 추러스, 칠면조 다리 너무 추천드려요. 시간 없어서 엘림모찌 못 먹은 게 한입니다. 그리고 디즈니씨의 명물이라고도 하죠. 빌리프 시 오브 드림이라는 해상 쇼도 DPA로 예약이 가능합니다. 저는 겨울에 가서 못 봤어요. 그리고 8시 반에 약 5분 정도 불꽃놀이도 하니까 다 보고 오세요. 노래랑 같이 들으면 진짜 너무 하루를 잘 마감한 그런 느낌이 날 거예요. 이때 모노레일 타는 곳에 가서 2층에서 보시면 빠른 귀갓길 그리고 좋은 전망 둘 다 잡을 수 있으니까 여기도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오픈런을 하기 힘드신 분들, 저도 오픈런을 못했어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도 오픈런을 못했는데 판타지 스프링스 내에 어트랙션 2개나 타고 왔어요. 일단 제 케이스를 말씀드리는 게 좋겠죠. 저는 9시 50분쯤에 입장하는 곳에 도착을 했고 실제 들어가서 앱에서 잡기 시작한 건 한 10시 10분 정도쯤부터 잡았던 것 같아요. 제가 갔을 땐 이미 인기 있는 어트랙션은 DPA, PP, P고 뭐고 다 털리고 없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조금 돈을 쓰는 거예요. 그때 가도 타워 오브 테러, 센터 오브 디어스 같은 상대적으로 2순위 어트랙션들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DPA로 구매를 했어요. 저도 처음에 센터 오브 디어스를 DPA로 잡았고 그 다음에 PP로 지니 시어터를 했는데 이건 좀 비추고요. 가능하다면 인디아나 존스나 레이징 스피리츠를 잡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1시간 뒤에 그때 무한 앱 새로 고침을 해가지고 겨울왕국을 DPA로 한 11시쯤에 잡았어요. 이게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무한 앱 새로 고침을 하셔서 자리가 있는지 계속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11시 이후에는 이 2순위 어트랙션들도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10시까지는 오시는 게 많이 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가기 전에 소문을 들었는데 3시쯤부터 추가표가 풀린다는 썰이 있었어요. 오후 입장이다 보니까 3시쯤부터 한 3시 반까지 좀 더 여유롭게 2시 반부터 3시까지는 특히 집중적으로 SP, PP, DPA 다 더 풀리는 거 없는지 잘 지켜보세요. 저도 입장 때부터 SP 오픈되는 걸 못 봤는데 이 3시 20분쯤에 운 좋게 하나 건져서 피터팬 야간 타임에 타고 왔습니다.
이게 돼? 이게 됐네?
어트랙션을 많이 못 탔더라도 너무 구경할 게 많고 볼거리가 많아서 정말 즐거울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7시부터는 패스가 따로 없더라도 해저 2만 마일, 신밧드 보야지, 자스민 양탄자, 레이징 스피리츠 같은 기구들은 20분 내외로 대기 시간이 많이 짧아지니까 이때를 노려서 여러 개 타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즐거운 디즈니 여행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제가 몇 시에 뭘 잡았고 어떤 순서로 뭘 즐겼고 뭘 했고 이런 후기와 했던 전략들을 공개하는 그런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돼? 이게 됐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